어때? 재밌지? 이번 디저트는 통통 튀는 캔디는 어때? 뭐라고요? 아직 밥을 못 먹어서 안 된다고? 왜 아직도 안 먹었어요? 힘을 내서 원영이를 보러 와야 되는데. 자, 아. 먹어. 밥 아직도 안 먹었다고? 너 빨리 가서 챙겨 먹고 와. 야, 다 먹었는지 확인할 거야. 다 먹었다고? 옳지, 잘했어. 디저트가 생각나면 또 꼭 놀러와요. 안녕.
여러분, 비주얼 세계 3대 Fiesta가 열렸대요.
빨리 IZ*ONE 축제행 열차에 타세요. 뿌뿌.
이 기차를 타면 뭘 볼 수 있냐면요. 보조개,
닮고 싶은 분위기,
때가 왔어 오랜 음색,
냉미녀,
카리스마,
상큼한 귀여움,
심쿵 윙크, 언니미,
휘날리는 여신미,
똥머리, 사랑을 꼭 삼킬?
이런 그룹 봤어? 와, 축제다 축제!
아, 뭐해, 빨리 와!
지금 문을 열어봐. 두근대는 맘 밝게 물든 세상이 가득 채워져. 눈앞에 보이는 따스한 sunshine, 포근한 바람이 날 쓰다듬어주는 걸. 항상 기다려왔어 24/7. 어릴 적 일기장에 쓴 보석 같은 dream. 반짝반짝 너와 함께 있을 때 넓게 펼쳐진 우리만의 story. 세상은 넓고 우리는 달려갈 거야. 하나의 꿈을 길들이는 시간은 빛이 될 거야. 올라가 Spaceship 난 지나서 본 적 없는 저 끝까지 올라가 올라가 내 노랫소리 날아가 날아가 우리 목소리. Spaceship 난 지나서 닿을 수 없는 저 끝까지 올라가 올라가 내 노랫소리 빛이 될 거야. 우리만의 스테이지. 우주선 빠르게 오를 거야. Here we go. 너는 별 슝 하고 찾았다. 매일 밤 꿈을 꿨는데 We gon' shooting star. 지켜봐봐 우리는 shining star. 어쩜 네 꿈 이야기 알게 될 거야. 우리의 별자리를 난 찾아낼 거야. 반짝반짝 너와 함께 있을 때.
그리 멀지는 않을 거야. 알지? 세상은 넓고 우리는 달려갈 거야. 하나의 꿈을 그리는 시간은 빛이 될 거야. 올라가 Spaceship 은하수 지나서 본 적 없는 저 끝까지 올라가 올라가 내 노랫소리 날아가 날아가 우리 목소리 Spaceship 은하수 지나서 닿을 수 없는 저 끝까지 올라가 올라가 내 노랫소리 빛이 될 거야. 우리만의 Spaceship. 하나 둘 시작된 마법 같은 기적이 너로 인한 걸 알고 있어. 전속력으로 올라가 Spaceship 은하수 지나서 본 적 없는 저 끝까지 올라가 올라가 내 노랫소리 날아가 날아가 우리 목소리 Spaceship 은하수 지나서 닿을 수 없는 저 끝까지 올라가 올라가 내 노랫소리 빛이 될 거야. 우리만의 Spaceship. It's my fiesta. 내가 왔어 기다림을 끝내 움츠렸던 맘을 일으켜 반짝 기지개를 켜. 난 눈빛은 어느샌가 짙어져 있는 걸 나의 시간이 됐어. 아침 내게 말해 oh, 오늘이 좋을 것 같아. 이젠 아득했던 꿈들이 멀지가 않아. 오직 나를 위한 축제를 열어볼 거야. 좋을 때란 걸 그건 역시 내가 정해. 세계 꽃을 피우고 꽃가루가 흩날리면 축제는 절정걸. 끝나지 않을 일과 클라이맥스 나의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눈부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지금이라고 비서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을게. 이 모든 계절 나의 모든 계절 매일 화려한 축제. 한 번쯤은 꼭 놀러와. It's my fiesta. 어떤 축제니까.
It's my fiesta. 이제부터 난 시작이야. 더 기대해봐도 좋아. 더 뛰어올라 더 소리쳐봐. 이것이 기대가 아니야. 오래전부터 계속 상상해왔던 걸. 특별해지는 너와 나. 별들에게 말해 내일이 더 좋을 것 같아. 이젠 펼쳐지는 일들이 겁나지 않아. 오직 나를 위한 꿈 축제를 이어갈 거야. 날 감싸 안은 낯선 향기 더 새롭게 세계 꽃을 피우고 꽃가루가 흩날리며 축제는 절정인 걸 끝나지 않을 이건 클라이맥스. 나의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눈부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지금이라고. Fiesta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게. 이 모든 계절 나의 모든 계절 매일 화려하게 축제. 한 번쯤은 꼭 놀러와. Fiesta. 눈을 감아 멈춰있던 나를 깨워. 내 안에 나를 천천히 안아주면 여러 색깔들로 더 내가 빛날 때면 매일 그려왔던 진짜 내 모습 가까이 오야. 지금이라고. Fiesta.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을게. 이 모든 계절 나의 모든 계절 매일 화려하게 축제. 한 번쯤은 꼭 놀러와. It's my fiesta. 날 비춰줘 지금 난 축제니까. 지금 이 순간 나를 춤추게 해. It's my fiesta.
더쇼 초이스 실시간 투표를 마감합니다. 5, 4, 3, 2, 1.
SBS MTV와 일본 TBS 채널, 미얀마 포춘 TV 그리고 MTV 아시아 18개국이 함께하는 더쇼
6월 마지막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방송 점수, 팬 사전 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IZ*ONE 축하합니다.
아, 네. 저희가 이번이 첫 정규 앨범으로 첫 1위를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너무 떨리고 설렌 마음인 것 같습니다. 우선 Bloom Eyes 제작에 도움 주신 한성수 PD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모든 오프 더 레코드 식구분들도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일단
네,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위즈원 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아이즈원 될 테니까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꽃바람이 피어나는 엔딩도 기대해 주시고요.
매주 더쇼 방송이 끝나면 공개되는 미공개 꿀잼 영상,
더쇼 온라인 채널 더 K-팝과
더쇼가 끝나면 이어지는 비하인드 더쇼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 모두 마스크 꼭꼭 잘 챙겨 쓰고요.
보독보독 손도 잘 씻기로 약속하고요.
그럼 우리 3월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다가왔어 오래 기다림을 끝내 움츠렸던 맘을 일으켜 활짝 기지개를 켜 날아 눈빛은 어느샌가 짙어져 있는 걸 나의 시간이 됐어. 아침에 말해 오늘이 좋을 것 같아. 이제 아득했던 꿈들이 멀지가 않아. 오직 나를 위한 축제를 열어볼 거야. 좋을 때란 걸 그건 역시 내가 정해. 색색의 꽃을 피우고 꽃가루가 흩날리면 축제는 절정인 걸 끝나지 않을 이건 클라이맥스. 나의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눈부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해. 지금이라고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을게. 모든 계절 나의 모든 계절 매일 화려한 주제 지금도 놀러와. It's my fiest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제니까. It's my fiesta. 이제부터는 난 시작이야. 더 기대해봐도 좋아. 더 뛰어올라 더 소리쳐봐. 이건 신기루가 아니야. 오래전부터 계속 상상해왔던 걸 특별해지는 너와 나. 별들에게 말해요. 내일이 더 좋은 것 같아. 이제 아득했던 꿈들이 멀지가 않아. 오직 나를 위한 축제를 열어볼 거야.